읽어보세요.
또 한참을 가니 커다란 바위가 앞을 턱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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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가로막는데,
가로막는데,
큰 바위가 턱 가로막는데, 아이쿠,
아이쿠, 명주실이
예,
까마득히 높은 바위 꼭대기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
음, 음, 음. 바위 꼭대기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
이야, 그러면 명주실 길기도 했네.
야, 그 새파란 여자애가 거기를 <laughs> 어떻게 갔나?
그게 누굴까?
누굴까? 자, 이게 이제 기어 올라가네, 바위를.
아, 소나무도 있어.
<laughs> 시아버지가 제일 먼저 가고, 이게 며느리도 가고, 시어머니 어딨어, 시어머니. 여기, 시어머니도 가고, 아들은 제일 먼저 갔네.
<laughs> 시어머니 쫓아가고. 와, 내가 낫네.
식구들은, 읽어볼까요? 여기. 식구들은, 음,
식구들은 서로 밀고 당기면서 바위 위로 기어 올라갔어.
음, 이제 바위 위로 기어 올라갔어.
아유, 야단났네.
올라가서,
올라가서 보니 바위 틈에 풀 무더기가 있는데 풀잎 하나에 명주실이 매어 있지 않겠어?
음, 음, 풀에, 어?
풀에 가서 얽혀 있어.
응, 그게 매여 있는 거야. 자, 어떻게 됐나 보자.
근데 이거 여자는 어디로 갔어?
그게 누굴까? 그 여자애세. 그러니까 어디로 갔지? 자, 볼까?
아이고,
이게 뭘까? 어라?
에이, 꽃이야.
응, 무슨 꽃일까? 어라?
어라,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시아버지는 얼른 그 풀 밑을 파보니 보았어.
파보았어.
캐내고 캐내고 보니 아주 오래 묵은 산삼이네.
어, 어. 와, 산삼이야.
아니, 산삼인데 그 짓을 하냐?
뭘까?
그러게.
응,
거기가 온통 산삼밭이었던 거야.
응, 응. 야, 이게 다 산삼이야.
와,
야, 이 며느리가 착했나?
이 산삼을 이렇게
여기를 데리고 온 거야, 식구들을. 응?
세상에.
산삼밭으로.
너 신랑인가 본데.
음, 음. 와, 무슨 좋은 일을 했나? 이 집이. 자, 넘겨볼까요?
아휴,
대단하네, 그지? 야, 이 집은,
시아버지 또, 아휴, 이건 또 뭐야.
음, 이 집은 금은보화가 그냥 철철 넘어가네. 이 집은, 음,
부자가 됐네, 그냥. 이 집은 산삼을 팔아서 큰 부자가 되었어.
음, 아이고, 좋겠네.
아이고야.
야.